재명만세. 어, 근데 또 보니까 구와 십이 되게 자주 등장하는 것 같네요. 구, 십. 어, 이것도 좀 끌리네. 안녕하세요. 재명만세의 로또 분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제가 유튜브 영상 올릴 때 도로 영상도 올리긴 하는데 어, 로또 분석하는 영상도 가끔씩 올렸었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로또 분석 영상을 매주마다 올리는 것으로 좀 결심을 했습니다. 이게 가끔 올리니까 좀 뭐랄까 긴장이 안 되고 뭔가 좀 성취감이 있어야 되는데 이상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매주마다 로또 분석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지난 일월 팔일 로또 구백구십칠 회 당첨 번호가 사, 칠, 십사, 십육, 이십사, 사십사. 보너스 번호는 이십인데 보너스는 제가 분석 안 하니까 이렇게 당첨 번호 여섯 개를 가지고 어, 과거에 어떤 추세가 있었는지를 검색을 해봤거든요. 과거에 이 숫자들이 나-, 나왔을 때 그 다음 로또 추첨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추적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지난 로또 분석 결과를 가지고 로또 구백구십팔 회 결과를 알아볼 수 있겠죠. 추적 숫자 기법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두 개 이상의 숫자가 이 회 이상 동반 출현할 경우 그 다음 회차에 출현하는 숫자들이 이번에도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감을 가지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으로 지금까지 추첨 내용을 보면 사, 이십사, 십사, 이십사, 십사, 사십사 이런, 이런 숫자들의 조합이 이 회 이상씩 출현을 했고요. 그러다가 로또 구백구십삼 회에 와서 십사, 십육, 이십사 이 세 개의 숫자가 한 번에 나오면서 뭔가 십사와 이십사 이 두 숫자의 관계가 강렬한 이끌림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구백사십구 회 당첨 번호를 보면 십사, 이십일, 삼십오, 삼십육, 사십, 사십사 이렇게 나왔고요. 그렇게 해서 다음 회차인 구백오십 회 번호 중에서 한 개가 나올 수 있다고 가정했을 때 삼, 사, 십오, 이십이, 이십팔, 사십 이 숫자들 중에 하나를 고려해 볼 수 있다는 의미이겠죠.
같은 방법으로 계속 추정을 하면 되는데요. 이번에는 구백오십구 회에 나온 숫자들을 볼까요? 일, 십사, 십오, 이십사, 사십, 사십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구백육십 회에 나온 이, 십팔, 이십사, 삼십, 삼십이, 사십오 요 숫자 중에 한 개 정도가 이번에 로또에 나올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구백오십칠 회 결과를 보면 사, 십오, 이십사, 삼십오, 삼십육, 사십 이렇게 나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구백오십팔 회의 결과를 보면 이, 구, 십, 십육, 삼십오, 삼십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구백오십팔 회에 나온 숫자 중에 한 개 정도, 아, 저는 십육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한 개 정도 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구백육십팔 회에 나온 숫자를 보면 이, 오, 십이, 십사, 이십사, 삼십구 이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구백육십구 회에 나온 숫자 삼, 구, 십, 이십구, 사십, 사십오를 고려해 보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 근데 또 보니까 구와 십이 되게 자주 등장하는 것 같네요. 구, 십. 어, 이것도 좀 끌리네. 그런데 말이죠. 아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구백구십삼 회에서 십사, 십육, 이십사 이렇게 나올 숫자들이 구백구십칠 회에 나왔기 때문에 십사, 이십사가 나온 다음 숫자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졌고, 이십사가 다시 바로 다음 회차에 나오거나 혹은 사십오라는 숫자가, 어, 십사, 이십사가 나오면 사십오라는 숫자가 다시 나오거나 이런, 이런 방향성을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사 혹은 사십오 이 숫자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구, 십, 십육, 이십사, 사십오 요 중에서 뭐라도 나올 거라 생각이 들고요. 나머지 숫자들도 한번 살펴볼게요. 구백오십 회에 나온 삼, 사, 십오, 이십이, 이십팔, 사십 중에서 한 개, 구백오십삼 회에 나온 칠, 구, 이십이, 이십칠, 삼십칠, 사십이 중에서 한 개, 구백오십팔 회에 나온 이, 구, 십, 십육, 삼십오, 삼십칠 중에서 한 개, 구백육십 회에 나온 이, 십팔, 이십사, 삼십, 삼십이, 사십오 중에서 한 개, 구백육십구 회에 나온 삼, 구, 십, 이십구, 사십, 사십오 중에서 한 개, 구백칠십팔 회에 나온 일, 칠, 십오, 삼십이, 삼십사, 사십이 중에서 한 개, 구백구십사 회에 나온 일, 삼, 팔, 이십사, 이십칠, 삼십오 중에서 한 개, 네, 이렇게 해서 저 숫자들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숫자가 있으시다면 한 개씩 선택하셔서 로또 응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사 등만 좀 당첨돼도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어, 뭐 로또 주문하시는 분들은 일 등 당첨 되시기를 기도하고요. 이상 제 영상 마칠게요. 어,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되는 저의 로또 분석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버튼 눌러주실 것을 당부드릴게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